새 몸이 안 튀잖아.
아니 ママとアミちゃん行くよって。バイバイして。아니 一回でよいいよいいよ、一回で。できたできた。あ、できた。アイン、アイン、ぱぱと遊ぼう今日。今日ぱぱと遊ぼう。ママバイバイってして。ママバイバイって。내장. 정식유부. 오, 잘 먹네. 국이야. 이거 차차 아니야. 국이야, 국. 그렇지. 여기에 차차 놓고 국은 그렇게 마셔. 안 뜨거워? 더 먹을 거야? 줘봐. 이게 뜨거워가지고. 야, 뭐 호호해줄게. 뜨거워. 아치 아치. 이게 여기서 만들 때 안 뜨거운데 이렇게 마셨을 때 뜨거운 거야. 응? 아니 후 해봐. 후. 아니야, 여기 안 뜨거워. 괜찮아. 어? 아니 아빠 여기 덜어줄게. 오, 잘 먹네. 어때? 맛있어? フォークで食べたらいい？フォークで食べたら？ 여기 아무것도 안 묻었다. 유부 없다. 그렇지. 맛있지? 맛있어 이거? 가자 아이나. 오, 그거 혼자 할 수 있어? 오, 김 묻었다.
어? 이게 아니다. 이게 반대편 거 같은데? 아니네, 맞네. 그래서 여기 꽂으면 되겠다. 이야. 또 하자고? 자, 마지막 하자, 마지막. 마지막. 사이거다요? 우와. 잘했다. 잘했다. 자, 아니, 마지막이라 말했으니까 이제 가자. 바! 아이나 졸리면 자도 돼. 아이나, 안 졸려? 아니, 졸린 것 같은데. 아이나, 일로와. 언제 거기 갔어? 응? 그래, 저기 우리 가방이랑 저기 다 있잖아. 놓고 가면 어떡해? 어디 갈 거야? 저기? 그럼 우리 저거 유모차랑 가방 가져가야 되는데. 저 가져올까, 저거? 일로와. 유모차 가지고 저기 가자. 응. 나 밥 많이 먹었나 보다. 배가 많이 나왔어. 가자. 안 더워, 아이나? 暑くない？あっちあっち？あっちあっち？中行く？暑いから中行くか？あっち行こうか、じゃあ。あっち。저기 갈까? 가자, 가자. 暑いね。
응.
어, 저기 가자. 하나 구소?
과자 먹을래? 아인아, 아빠 어디 앉아있지? 어, 거기 책상인데 여기 밑에 앉자. 어, 아빠 어디 앉아있어? 아빠 여기 밑에 앉아있지? 어, 그렇지. 잘했어.
여기 있어.
여기 넣어보자. 이것도 다 넣어줘. 아인이가 넣어줘. 아빠 같이 하자. 자, 아빠가 아인이한테 줄 테니까 아인이가 여기다 넣어줘. 어, 자. 어이, 잘하네. 자. 그렇지. 벌써 다 넣었어, 아인아. 벌써 다 넣었어. 어, 아워. 그거 여기 부셔져가지고 여기 있어. 그렇지. 음. 빠이빠이. 빠이빠이 해, 빠이빠이. 집에 가서 만나자. 어. 자, 집에서 만나.
はい。楽しかった？パパと。牛する？うん。パパと遊んだ？何？ちょっと寂しかった？ママ痛かった？ <laughs> かわいい。ね？口ね。はい、手で洗う？ママと一緒に洗う？手で。はい、じゃあ。 <laughs> パパ手洗おう。